선수 리뷰 83편 시즌카 솔샤르 1대장 DC 솔샤르입니다. 댓글 신청을 받아 2월 5일 510억에 구매하였고 3월 17일 기준 오카는 약 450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속력은 평범하지만 맨유 케미를 받은 가속은 빨간 맛으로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침투할 때 오 싶은 순간이 꽤 나왔고 퍼터 체감도 준수한 편이라 저도 괜찮게 썼던 것 같습니다. 스태미너도 기존에 비해 많이 보완됐는데 저렴한 은카로도 스태미너 이슈는 잘 못 느꼈습니다. 몸싸움은 최대 단점이었습니다. 전에 리뷰했던 히어로즈 금카보다 밸런스는 높지만 몸싸움 스탯은 더 낮은데요. 그래서 스피드로 이기는 게 아닌 이상 볼 간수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었고 원톱보다는 투톱을 쓰는 게 좋다고 느꼈습니다. 그래도 밸런스는 나쁘진 않은 수준이니 끝까지 비비는 시도는 해볼만 하겠습니다. 능몸을 달아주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개인적으로 침투는 아쉬운 순간이 가끔 있었습니다. 알아서 침투하지 않는 모습이 가끔 있더라고요. 역습 때는 주로 Q를 눌러줘야 했고 한창 공격하고 있을 때는 그래도 열심히 움직이는 느낌이었네요. 히어로즈 때와 마찬가지로 발리는 강점이었습니다. ZQW 크로스를 자주 쓰는 걸 추천합니다. 왼발은 많은 시도는 못해봤는데 그래도 한 4.5 수준은 됐던 것 같네요. 다음은 중거리입니다. 직전에 리뷰했던 괴체와 느낌이 비슷한데요. 중거리가 그리 날카롭진 않아서 중거리를 주득점 루트로 삼기는 어렵고 기도 메타가 꽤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역시 몸싸움 때문에 중거리 각이 잘 안 나오는 문제도 있었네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고강을 가거나 키컨 심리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감을 통한 ZD는 쓸만하니 각 나오면 자신있게 때려줘도 좋을 것 같네요.
드리블 스탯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체감은 좋은 편이라고 느꼈습니다. 터치가 엄청 짧은 건 아니지만 역동작이 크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몸싸움이 진짜 큰 단점이라 등딱하다가 템포 다 잃고 공간 다 막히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런 악조건 속 개인기 돌파를 마스터한다면 진정한 탈압박 고수가 될 겁니다. 저도 굳이 알고 싶진 않았거든요. 연계는 그닥 좋진 않았습니다. 스탯보다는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어쩌다가 나오는 아쉬운 패스들이 꽤나 체감이 되더라고요. 패스 못 해먹겠다 이런 수준은 아니지만 이상한 패스 나갈 때의 궤적은 힘이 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패스 스탯이 꽤나 아쉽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강을 써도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꽤 보일 것 같네요. 크로스 스탯 역시 별로기 때문에 큰 기대는 않는 게 좋겠습니다. 히어로즈는 스탯에 비해 좋은 크로스였는데 이 클래스는 정직한 스탯인 것 같더라고요. 크로스 역시 기도 메타로 가야겠습니다. 공중볼은 키치고는 잘 따줬습니다. 파워헤더는 없지만 뛰어난 위치 선정을 바탕으로 헤더골을 꽤 넣어주더라고요. 앞에서 잘라먹는 헤더도 종종 넣어줬습니다. 다만 애매한 키와 점프 스탯 때문에 스파이크 헤더는 아쉬울 때가 가끔 있어서 지폰으로 점프 찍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히어로즈 금카보다도 더 가성비 카드이기 때문에 큰 기대를 안하고 플레이하긴 했습니다. 차이나는 스탯치고는 잘 썼다고 느꼈습니다만 히어로즈 금카의 단점이던 몸싸움 스탯이 DC는 은카 기준 3 더 낮아서 나가 떨어지는 모습을 너무 자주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의외의 헤더와 뛰어난 발리를 통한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했기 때문에 돈 더 모아서 고강을 가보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히어로즈와 비교해서는 커브, 스태미나, 점프 개선된 게 가장 체감이 잘 될 것 같네요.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추천드리며 원톱도 가능은 하지만 투톱을 더 추천드리고 연계가 아쉬워서 내려 쓰는 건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